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우리 영화와 소설도 있었잖아요. 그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인데 목사님께서도 어, 정말 이제 실, 우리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처럼 실패의 길 같아 보이는 그 길을 순종하고 감으로써 영광의 길이 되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, 어, 또 그리고 어, 낮은 자리로 우리 목사님들께서 이제 이렇게 그런 순종을 통해서 가셨는데 어, 또 어떤 결과를, 이런 결과를 내가 마주했었다라는 그런 좀 경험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저희 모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목사하고 장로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게요?
장로님.
장로님.
장로하고 집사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야 돼?
아, 집사님 이길 것 같습니다.
장, 장로님?
<laughs>
<laughs>
누가 이길까요?
목회하면서 사실은 거의 사십여 년 목회하면서 가장 어렵고 힘든 것들이 교인들과의 의견이 충돌될 때에 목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하는 거죠. 그런데 사실은 이걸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또 상처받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, 어, 내 고집대로, 내 생각이 분명히 옳은데도 내 고집대로 목회를 할 때에는 반드시 실패했어요.
어.
그런데 내가 분명히 옳아요. 옳다고 나는 확신해. 음. 여러 가지 면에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내 고집을 꺾고 포기하고 어, 교인들 혹은 장로님들, 어, 집사님들의 의견에 나를 어, 죽여버리고 그분들의 의견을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이 오히려 다른 방법으로 기적적으로 일하시는 것을 경험했거든요.
음. 아멘.
그러니까 결국 옛날 어르신들이 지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<laughs> 말씀이 아, 옳은 것 같아요.
아하.
예, 경험을 통해서 보니까 옳은 것 같아요.
음.
젊은 목사 시절에는 지고 싶지 않았어요. 내 권위가 손상되는 것 같아서.
김 목사님 막 동의하시네요.
지고 싶지 않습니다, 목사님.
아, 그래, 지고 싶지 않아.
<laughs>
<laughs>
아, 네, 예.
말 나온 김에 목사님 하시죠.
저, 음.
음.
이게 낮은 대로 임하소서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저의 인생의 시간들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니까 높은 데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낮은 데로 임하는 게 아니라 낮은 데만 있었던 것 같아요. 저의 삶의 경험은 그렇고 굳이 뭐 하나 한번 뽑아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목회 이렇게 뭐 책 쓰고 뭐 방송에도 나오고 이런 과정 속에서 큰 교회에서 청빙이 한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. 한 번은 뭐 그렇게 비중 있는 이야기는 아니고 한 번은 아 고민을 하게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안 가게 됐어요. 안 가게 됐을 때 사람들은 다 박수를 치더라고요. 목사님, 귀한 결단을 했다고. 그 왜 박수를 치는가 하면 자기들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. 실질적으로 그 결단을 한 사람은 어떤 현실을 맞이해야 되는가 하면 우울증이 한 육 개월 정도 옵니다. 그 우리는 낮은 대로 임하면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 같지만은 안 그래요. 아까움과 원망과 내가 잘못 선택했는가 하는 그 시간들이 꽤나 오래 간다고요.
아,
그리고 또 그 고통스러운 현실은 그냥 그대로 맞이해야 돼. 그렇기 때문에 다들 낮은 대로 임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저는 이 시간들을 지나면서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은혜들이 있어요. 그게 뭔가 하면 내 삶과 생활이 멋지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하는
음, 아멘.
이 어떤 신앙적인 신학적인 회심을 제가 하게 됐어요. 그때부터는 영혼의 그 평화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즐겨 부르는 찬송이 있어요. 음. 목사님 한번 불러야 됩니까?
부르시죠. 네.
짧게요, 목사님.
뭐 박수를 한번 주셔야지 제가
<laughs>
처음부터 끝까지 다는 못 부르고 그 한 대목만 부르자면 음. 제가 참 사랑하는 곡인데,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. 그러니까 낮은 대로 임해서 그 바닥의 길로 간다고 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없는 게 아니에요.
아멘.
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부어주시는 말로 이 세상적인 어떤 기준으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그 만족이 있습니다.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내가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는 그 고백처럼 거기에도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. 낮은 자리에도. 여러분, 그 낮은 자리로 가셔도 괜찮고 그 자리로 내몰려도 괜찮습니다.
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이야기가 어떻게 끝날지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다행입니다.
예.
잘 마무리가 됐어요. 네, 이 목사님.
그 아까 영화 낮은 데로 임하소서 얘기하셨죠?
예. 네.
제가 그 영화를 보고 이제 신학을 결정하게 됐어요.
어.
예, 그 한 일 년 동안 하나님하고 이 밧줄 당기다가 그 영화를 보고 제가 이제 신학교 들어갔는데 이제 팔십 년대 후반이죠. 우리 교수님, 신학교 교수님이 이제 식사를 하자 그래서 식사를 하는데 저한테 몇 가지를 이렇게 어, 충고 인생의 경험을 얘기, 나눠 주시면서 몇 가지를 얘기하셨어요. 너는 어, 서른다섯이 될 때까지 자가용 사지 마라. 걸어 다녀라.
음. 음.
그리고 졸업할 때 큰 교회에서 청빙이 오고 작은 교회에서 오거든 무조건 작은 교회 가라. 음. 근데 이제 졸업할 때가 되니까 진짜 그 일이 현실로 나타났어요.
음.
굉장히 큰 교회에서 음. 이제 전도사로 오라고 음. 담임 목사님이 전화가 오셨어요. 동시에 아주 쬐끄만 선교단체에서 스텝으로 오라고. 근데 이 교회는 큰 교회니까 자가용도 주고 아파트도 주고 사례비도 뭐 만만치 않고.
전도사님.
근데 이 예, 전도사인데 이 선교단체는 그 월급이 삼분의 일도 안 돼요. 음. 그리고 사택도 없고 뭐 굉장히 고생을 해야 되는. 근데 그 목사님 생각이 나서 저는 뭐 주저없이 그냥 선교단체로 갔습니다.
음.
아멘 크게 하는 거.
대단하네.
<laughs> 예.
남의 일. <laughs>
<laughs> 남의 얘기라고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뭐 처가살이 하면서, 예, 또 이제 뭐, 그런데 이제 어, 어, 얼마 있다가 그 저희가 이제 저를 제가 유럽으로 발령이 나버렸어요. 그래서 유럽에서 발령이 났다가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그, 그, 그 선교사로 가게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미국 유학을 갔는데 그 학교에서 박사과정을 뽑는데 외국 경험이 있어야만 뽑는 어, 그런 자격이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덕분에 제가 들어갈 수 있었고, 그리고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저를 처음에 청빙했던 그 큰 교회, 그 교회에 여러 번 외부 강사로 갔어요.
음.
그러니까 그 담임 목사님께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어, 우리 교회 생긴 이후로 네가 외부 강사로 제일 많이 왔다는 거죠.
어.
그래서 제가 참 많은 걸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낮은 자리를 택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아, 하나님의 섭리가 참 묘하다 하는 생각을 했고요.
음.